속은 아직 다 안 했더라고요.
갤러리에 왔습니다.
카페도.
유튜브에 올려줄게.
네.
유튜브.
그림이 작아.
아, 속은 어떻게 났어요?
상권은 속은 아직 안 했어요. 안 하고 하고 있더라고.
아,
그때 보니까.
근데 그게 거기다가 저 커피집을 차린다는 거예요? 뭐 벽을 막 쌓던데 안에다가.
네. 어, 그러니까 그 정도 갖고 안 돼.
커피집이래요.
그 옆에 그 저기 뭐야
이건 안 생겨버려.
이거는 십만 원에 엄마가 사갔어요.
좀 더 들어가서 이렇게 있잖아.
어떻게 장, 장사가
어, 카페랑 있잖아. 원래 있던데 거긴 다 얼마나 큰데.
잘 안 되지, 요새 이렇게.
근데 거기도 손님 별로
요새는 다, 다 한대요.
그러니까 다 그러지.
없는데. 어, 거기다가 내가 볼 때는 그닥
아, 에휴, 모르지 뭐, 내 거 아닌데 뭘 하든.
어 그닥 그냥 그랬어.
어.
네, 신경을 안 쓰는 이유를 알겠더라고요. <laughs>
아니, 하도 그냥 못해.
어, 그러니까.
막 뭐를 못해. 아, 얼마나 뚱뚱하지?
한 개도 요새 못 나갔어.
응.
한 개도 못 나가.
수영장도 끝났고.
응, 수영장 못 나가고, 경로당도 못 나가고.
그림 하나 팔았어.
할머니가 사주셨어.
그래도 제 어머님한테는 십만 원씩이나 받잖아.
아니야. 참 대시를 잘.
내가 그런 게 아니야. 오빠가 그렇게 팔았어. 나는 만 원만 달라 그랬는데 아, 오빠가 백만 원부터.
아니, 저, 저, 자, 자기 거 친구들이랑 다 갖고 속상했나 봐, 지금 생각하니까.
어,
그래, 그냥 가져가는 거 아니야.
자기네, 자기네 집은 하나도 없고 친구들은 다
응.
아, 그냥 가져가요?
갖고 갔거든. 거기는 전체 다.
그런 게 어딨어. 그래도 얼마씩 주고 가야지.
아, 몰라. 그냥 정신없이 가져가더라고. 그래가지고.
사람들이 양심이 없네.
어, 그래, 그랬나, 그래서 그랬나 봐.
사람, 사람을 너무 무시했나 봐요.
그러니까,
그러니까.
그러니까 동생은 그러면 안 된다.
그러니까 우리 집에는 한 개도 없는데 친구들 집 갔더니 다 걸려 있는 거야.
어. 그래서 어쩐지 없더라, 저번에 갔더니.
없어. 우리 하나도 없잖아.
그래. 그래, 없어서 아니, 그렇게 많이 그린 것 같은데 이러다가
아니, 나는 진짜 장사하느라 그런 거 챙겨갈 그런 마음도 없고 그때 한참 형부하고 막 싸우고 실경하면서 했는데 그때
에,
그런 거는 어떻게 주겠어?
와갖고 다들 가져가는 거야.
아, 그럼 갔구나.
이게 사람 이 종류가 셋인가 되잖아.
기억을.
저 한 명이에요.
이쪽에 또 하나 있고.
아, 하나, 둘, 셋.
제가 도움이 그림 그린
아, 도균이 같아요.
음, 많이 잘 그리네.
많이 누가 와서 누구냐 그러면 우리 외손, 외손주
아니, 인물화는 별로 그렇게 적었는데,
그게 팔렸어, 그게.
그래.
어, 아니, 그게 잘 그렸어.
똑같아.
벌써 샀나?
그랬나 보다. 아니, 아니, 내 카드, 카드 줘. 내 카드 줘.
아니, 아빠 카드로 해, 아예. 뭐 어차피 저기 할 건데.
어, 자, 자, 자.
뭐를 저기 해.
너,
아니, 내가 보내줄 건데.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내 카드.
빨리 왔네.
왜 오빠? <laughs> 왜 지금?
어? 유튜브에 올리는 거야.
팔아주려고?
음.
결제된 거죠. 아니, 누가 샀더라 자기 친구들 살 것 같지도 않고.
유튜브에 구독자가 열 명이나 있어.
그래.
자기 친구들도 갖다 놓으면 그냥 집어가는 거 아니야?
응.
치킨은 좀 걸릴 것 같은데.